이색 덤 마케팅 현장 속으로 들어가보자. 첫 번째 특별한 덤 서비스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부천의 한 미용실. 그런데 미용사가 들고 있는 것은 가위도 빗도 아닌 기타? 아, 이게 대체 뭔 일이냐? 때마침 동네를 지나가던 아저씨도 어리둥절하긴 마찬가지. 그래도 필 충만하겠다. 카리스마 풀풀 넘치는 것이 미용사에게선 눈을 뗄 수가 없는데.
10년째 이러고 사니까 뭐 이 동네에선 다들 인식이 돼 있어요. 새로 이사 오신 분인가 봐요. <laughs> 원래 미용사인데 제 사주 자체가 이제 도화살이 있는 사주라서 음악을 취미로 하고요.
그런데 이 미용실 특이한 게 그뿐만이 아니다. 인테리어부터 각종 가전제품까지 all red, 죄다 빨간색이다.
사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나는 빨간색이 부족해요. 예, 그러놓으면 내 건강이 찾아져요.
20년 경력의 베테랑 미용사 변정섭 씨. 9년 전부터 역학 공부를 시작해 사주에도 관심 많은 별난 미용사란다. 재미한 밤 독특한 미용사답게 이곳의 덤 서비스 역시 톡톡 튀고 이색적일 것 같은데. 아이, 어서 빨락빨락 보여줘요. 에? 그만하고.
몇 년생이요?
왜요? 머리 하는데 뭐 몇 년생이 중요해요?
그냥 꼭 필요해 그렇게. 네, 64년.
64년생이에요. 그냥 머리만 예쁘게 하면 되지 무슨.
알고 보니 이곳은 머리를 하러 온 손님들에게 덤으로 사주를 봐주고 그에 맞는 헤어스타일을 추천해주는 이색 미용실.
많이 보강을 해줘야 돼. 그래서 자기는 따뜻하게 한 걸 좋아해.
맞아요.
네.
찜질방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사주를 보다 보니까 건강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건강 유의하라고 좀 제가 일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몸이 안 좋은가 보다.
지금 피 빨간 거 파란 거 이런 걸 입어야 건강도 좋아지고. 머리 예쁘게 해달라고 했어요. 이런 스타일로 한다라는 미용 규칙이 있잖아요. 그 규칙대로 해줬는데 손님이 화를 내고 짜증을 내. 그래서 왜 그런가 보니까 여자들은 마음이 다르더라고요.
손님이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만들기 위해 사주까지 섭렵한 열혈 미용사.
따뜻함을 필요로 하니까 그 불의 기운을 갖는 머리를 예쁘게 만들게요. 오케이.
네.
깔끔한 머리는 금, 파마 머리는 화, 그 다음에 머리 길면 목, 이렇게 돼요.
재미 반 호기심 반이지만 이왕이면 다홍치마. 헤어스타일만 잘 바꿔도 운세가 좋아진다니 기분 마구마구 up되고.
뭐라고 소리고.
어디 그뿐이랴. 재미로 보는 타로 카드점까지 풀코스 무료 서비스.
9월 말에는 뭐 잘 될까 안 될까?
이성 상담부터 사소한 고민 상담까지 속 시원하게 물어볼 수 있다.
뭐 적당히 하면 뭐 대박 날 거다 뭐 그런 마음을 해보니까 그럭저럭 되는 것 같기는 해. 영업 능력, 영업의 관계 약간의 세대에서 좀 의구심이나 잘 될 수 있겠다.
잠시도 심심하고 지루할 틈 없는 개성 만점 미용실. 단순히 머리 하러 왔다가도 본전 제대로 뽑고 돌아간다.
맞는데요? 예. <laughs> 잘 된다니까 너무 기분 좋은데요?
미용사 몸이 10개라도 모자라겠어요.
손님 없을 때 잠깐 손 빌 때는 충분히 해줘요.
이번엔 또 뭘 두드리나 했더니 뭐야 이거 마네킹 머리 아니야?
작품하고 버리는 건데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여기다가 제가 드럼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실제 드럼 연주도 수준급. 화려한 개인기와 리듬으로 일단 손님들이 이목 집중.
자, 기다리기 심심하죠? 그때 이렇게 노래 한 곡 가도 되죠?
머리 하느라 지친 손님들을 위해 라이브 공연까지 선사하는 미용사. 열정 넘치는 다음 서비스 한번 감상해 봅시다.
말없이 빗속의 여행.
아하, 얼씨구 시원하다 좋다.
기다리는 시간에 지루했는데 재밌고 특이하고 좋네요. 잘 될 것 같아요. 돈 번내잖아요. <laughs>
머리 예쁘게 하고 마음이 뿌듯하게 하나 더, 그 사람이 뿌듯한 마음을 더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